안녕하세요, 홍미정입니다. 오늘은 은평 테라타워 구파발역 바로 3번 출구 바로 앞에 있는 큰 규모의 오피스 소개해 드릴게요.
네, 구체적으로 입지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지금 구파발역 바로 앞에 있는 거죠?
네.
네, 바로 앞에 있고요. 롯데몰과 롯데타워 그리고 은평 뉴타운 안에 있고요. 맞은편으로는 가톨릭대학교 은평 성모병원까지 있고 view는 북한산 view를 볼 수 있는 공간이라고 합니다. 네, 제일 인기 많은 P2 타입이라고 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1층에 방 또는 오피스로 사용할 수 있게 중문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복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복층으로 12평형 정도로 구성되어 있다고 합니다. 네, 순서대로 먼저 여기 안쪽에 보게 되면요. 창문이 나 있고 그 위에 이렇게 에어컨 설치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피스로 꾸며놨지만 여기를 보시면은 무상으로 다 제공이 되는데요. 안에 이렇게 옷도 간단하게 걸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안쪽에도 창고처럼 쓸 수 있는 수납함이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입구에 들어오시자마자 이것도 무상으로 제공이 되는데요. 스타일러가 제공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냉장고가 이렇게 있어가지고요. 간단한 음식 보관하실 수 있고 전자레인지로 데펴 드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수납함이 구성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수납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는 또 기본으로 제공되는 품목 중에 이런 것도 있네요. 네. 이렇게 열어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복층으로 올라가 볼 건데요. 복층은 층고가 3.8m 정도라서 완전히 서 있진 않지만 그래도 너무 숙이지는 않더라고요. 지금 저 계속 서서 올라가고 있는데 보시면 됩니다. 네, 여기는 현대테라타워 오피스 다른 P타입이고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도 처음부터 스타일러 제공되고요. 간단하게 음식 보관하실 수 있는 냉장고 설치되어 있고 손 씻으실 수 있고 전자레인지까지 아까 타입과 모두 동일합니다. 아이고.
이렇게 되어 있고요. 대신 아까 P타입보다는 약간 작은 평형이라서 여기는 방이 따로 있지는 않고요. 이렇게 터서 생활할 수 있는 모습이고요. 아까 타입도 마찬가지고요. 전 세대가 테라스가 제공이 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피스에서 업무 보시다가 이렇게 테라스에 나오셔서 힐링도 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여기는 복층이 조금 더 대신 넓은 타입이었습니다. 올라가 보시면은 이렇게 침대까지 들어가는 구조의 복층이고요. 여기는 창문은 아니더라고요. 이렇게 벽으로 구성되어 있고 내려오셔서 다시 업무를 보면 되는 구조입니다. 여기까지 현대테라타워 오피스였습니다.